대한민국 방송가를 종횡무진하며 예능 대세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박나래. 그녀의 이름 앞에는 늘 유쾌함과 에너지가 따라붙는다. 재치 넘치는 입담, 몸을 사리지 않는 개그, 그리고 따뜻한 공감 능력까지. 박나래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이 사랑하는 독보적인 코미디언이자 엠씨다. 그런 그녀에게 최근 해외 촬영 중 황당하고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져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다. 터키에서 예정되었던 촬영 스케줄이 갑작스럽게 취소되며 심지어 강제 해고라는 의혹까지 불거진 이 미스터리한 사건의 전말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박나래는 이 예상치 못한 위기를 어떻게 그녀만의 방식으로 유쾌하게 극복해냈을까? 국민 엠씨 박나래는 늘 새로운 도전과 유쾌한 에너지로 대중을 사로잡았죠. 해외 촬영 소식은 언제나 그녀에게 새로운 활력과 설렘을 안겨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터키행은 시작부터 심상치 않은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희망찬 마음으로 비행기에 몸을 싣고 한참을 날아가던 중 그녀에게 날아든 소식은 그야말로 청천벽력이었으니까요. 프로그램이 사라졌다. 이 믿을 수 없는 단 세 마디는 박나래는 물론 멀리 터키 현지에서 그녀를 기다리던 모든 스태프들까지 한순간에 망연자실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촬영 스케줄이 연기되거나 변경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예 프로그램 자체가 공중분해되었다는 황당하고 납득하기 어려운 통보였죠. 충격에 빠진 박나래는 순간 자신이 강제 해고를 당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들었다고 합니다. 수많은 방송을 경험하며 온갖 우여곡절을 겪었지만 이렇게 프로그램 자체가 사라지는 경우는 처음이었다는 그녀의 반응은 당시 상황이 얼마나 믿기지 않고 당혹스러웠는지 여실히 보여줍니다. 박나래는 즉시 방송국 측에 대체 무슨 일이냐고 거듭 문의했지만 돌아온 것은 명확한 설명 대신 죄송합니다라는 무책임한 답변뿐이었습니다. 막대한 제작비와 수많은 인력이 투입되어야 하는 대형 방송 프로그램이 해외 촬영을 코앞에 두고 통째로 사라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단순한 촬영 스케줄 취소를 넘어 예측 불가능한 변수와 불확실성이 만연한 방송가의 냉혹한 현실을 여실히 보여주는 단면이었죠. 하지만 박나래는 이 예상치 못한 위기 속에서도 그녀다운 방식으로 빛을 발했습니다. 과연 그녀는 이 황당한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갔을까요? 대부분의 사람이라면 해외 출장 중 날벼락 같은 프로그램 취소 통보를 받으면 큰 좌절감에 빠지거나 분노했을 겁니다. 아마 비행기 표를 바꿔 가장 빠른 귀국편에 몸을 싣는 것을 택했겠죠. 하지만 박나래는 달랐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긍정 에너지와 위기 속에서도 빛을 발하는 재치를 발휘해 이 황당한 상황을 예상치 못한 모험의 기회로 바꿔버렸습니다. 터키에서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통보를 받은 박나래. 그녀는 그 자리에서 깊은 한숨을 쉬거나 자책하는 대신 기지를 발휘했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돌아갈 수는 없지. 이 한마디와 함께 그녀는 곧바로 다른 비행기 티켓을 끊어 미지의 땅 조지아로 향했습니다. 이처럼 예측 불가능하면서도 시원시원한 그녀의 즉흥적인 결정은 역시 박나래답다는 감탄을 자아내기에 충분했습니다. 좌절의 순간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극복해내는 박나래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충격과 함께 깊은 공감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는 위기를 기회 삼아 떠난 조지아에서 과연 어떤 기상천외하고 유쾌한 에피소드들을 마주하게 될까요? 그녀의 거침없는 모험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터키에서의 황당한 사건 이후 박나래의 발길이 닿은 곳은 바로 미지의 나라 조지아였습니다. 좌절 대신 선택한 그녀의 과감한 모험은 예상치 못한 즐거움과 신기한 경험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고대부터 이어져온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사백 년 된 유서 깊은 온천에서 몸의 피로를 풀며 잠시나마 모든 시름을 잊고 평화로운 시간을 만끽했습니다. 그녀는 따뜻한 온천물에 몸을 담근 채 터키에서의 당혹스러운 순간들을 씻어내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했죠. 하지만 조지아는 박나래에게 평온함만을 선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깜짝 놀라게 한 것은 다름 아닌 낡은 아파트 건물의 유료 엘리베이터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시스템에 박나래는 연신 탄성을 내질렀습니다. 특히 유료 엘리베이터에 갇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보여준 박나래의 순발력과 재치는 시청자들에게 그야말로 복수를 안겼습니다. 그녀는 당황하거나 불평하는 대신 침착하게 주변을 탐색하고 기지를 발휘해 해답을 찾아나갔습니다. 이 에피소드는 어떤 돌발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박나래의 타고난 능력을 유감없이 증명하는 대목이었습니다. 낯선 문화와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 박나래는 여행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조지아의 골목골목을 누볐고 서툰 언어로나마 현지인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에 한 발짝 더 다가섰습니다. 예상치 못한 자유와 영감은 그녀의 예술가적 감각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아 시청자들과 공유하며 박나래는 진정한 긍정의 아이콘으로 다시 한번 자리매김했습니다. 조지아에서의 모험은 박나래의 인생의 또 하나의 잊지 못할 페이지를 장식했으며, 그녀가 어떤 역경 속에서도 빛을 잃지 않는 강인한 인물임을 다시금 각인시켰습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박나래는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었던 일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유쾌하게 재해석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 그리고 긍정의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등장하고 사라지는 냉혹한 연예계에서 박나래가 이토록 오랫동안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국민 엠씨라는 수식어를 당당히 지켜낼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일까요? 이는 단순히 타고난 운이나 순간적인 재능을 넘어선 그녀만의 깊이 있고 다채로운 매력들 덕분입니다. 첫째, 박나래의 트레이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자학 개그를 통한 탁월한 공감 능력입니다. 박나래는 자신의 외모 혹은 다소 코믹하거나 실패했던 경험들까지도 전혀 숨김없이 오히려 과감하게 개그 소재로 활용합니다. 대중 앞에서 완벽한 모습만을 보여주려 하기보다 스스로를 기꺼이 내려놓고 인간적인 면모를 솔직하게 드러내는 그녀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친근함을 선사합니다. 덕분에 시청자들은 그녀의 솔직하고 가감 없는 모습에 깊이 공감하고 때로는 그녀를 통해 위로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박나래의 개그는 단순한 웃음 유발에 그치지 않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많은 이들에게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나와 비슷한 사람도 있구나라는 깊은 동질감을 느끼게 하며 잠시나마 어깨에 짐을 내려놓고 마음껏 웃을 수 있는 해방감을 선사하죠. 이는 박나래가 국민 나래로 불리는 가장 강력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둘째, 뛰어난 공감 능력과 배려심이다. 박나래는 타인의 감정을 헤아리고 배려하는 데 탁월하다. 함께 출연하는 게스트나 동료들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하고 그들의 상황에 맞춰 적절한 리액션과 질문을 던진다. 이러한 섬세함은 그녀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늘 따뜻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하게 하는 원동력이다. 셋째, 다재다능한 팔색조 매력이다. 코미디언으로서의 기본기를 넘어 엠씨, 배우, 디제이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의 재능을 거침없이 발휘한다. 어떤 역할이든 완벽하게 소화하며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는 그녀의 모습은 대중에게 끊임없이 신선함과 놀라움을 선사한다. 그녀는 특정 이미지에 갇히지 않고 늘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진정한 엔터테이너다. 넷째, 진정성 있는 인간적인 매력이다. 박나래는 방송과 현실의 괴리가 거의 없는 진짜 박나래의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선다.
꾸밈없고 솔직하며 때로는 허당미를 보여주기도 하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와 애정을 안겨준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 때문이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하고 자신을 사랑하며 타인과 진심으로 소통하려는 그녀의 진정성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다. 터키에서의 황당한 스케줄 취소 사건은 박나래에게 예상치 못한 위기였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좌절 대신 모험을 선택했고 그 속에서 또 다른 즐거움과 교훈을 찾아냈다. 이는 박나래가 단순한 코미디언을 넘어 삶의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의 힘을 잃지 않는 진정한 인생의 엠씨임을 증명하는 일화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대중을 향한 진심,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는 유쾌한 에너지는 앞으로도 그녀를 대한민국 예능계의 대체 불가한 존재로 만들 것이다. 박나래가 그려나갈 다음 이야기가 벌써부터 기대된다.